여러분, 거창에서 멋진 전시회 소식이 있습니다. 바로 제이십오 회 거창 미협전인데요. 그럼 저와 함께 둘러보실까요? 거창을 대표하는 작가들뿐만 아니라 어, 경남 미술 작가님들도 같이 참여한 전시회인데요. 어, 회화부터 어, 멋진 공예품까지 다양한 장르들로 전시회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올해는 이렇게 큐알, 작품 설명 큐알코드가 있어서 휴대폰으로 이렇게 큐알코드 찍으시면 작품에 대한 이제 작가 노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어, 전시회를 보시다 보면 유화 작품부터 어, 아크릴 작품, 그리고 한국화, 어, 그리고 도자기 작품까지 다양한 장르가 있는데요. 어, 직접 오셔서 꼭 보시기를 바랍니다. 제삼십오 회 거창미협전은 구월 이십삼일부터 구월 이십칠일 토요일까지 오 일 동안 열리는데요. 어, 이번 주간에 거창에 많은 축제들이 있는데요. 축제와 함께 꼭 전시도 놓치지 마시고 관람하시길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